어, 재현 안녕?
안녕하십니까.
이야, 진짜 오랜만이다.
오랜만.
알바 한 사 년 하다가 갑자기 어, 사장님 저 기술 좀 배우고 싶습니다. <laughs> 그래가지고 이제 학교 다니는 거 다 정리하고 어, 기술을 한 일 년 배웠잖아. 마스터하고 지금은 어떤 걸 하고 있지? 음.
지금은 이제 이자카야 들어가서 뭐 불도 쓰고 튀김도 하고.
음. 어. 요리에 꿈이 있어서 그쪽으로 기회가 대-, 좋아가지고 일본으로 가가지고 이제 요리를 배우려고 하는 거잖아.
네. 네.
어, 케이스가 엄청 좋다, 그지?
그쵸.
그래도 어느 정도는 마스터해서 가네, 그지?
고등어 잡으시죠. <laughs> 가시죠.
아, 맞다. 재현이로 말할 것 같으면 그 삼십일 차 그 영상의 주인공입니다. 예.
삼십 일이 그냥 삼십 일이 딱 되는 게 아니라 뭐 좋은 스승님과 이제 또 대충 배우는 거 말고 열심히 하면 다들 그런 게 맞아 떨어져야 삼십 일 완성 되니까.
어. 어. 그렇지. 어. 아, 근데 재현아, 나 진짜 궁금한 게, 재현이 너가 중앙대 엘리트였잖아, 사실. 어, 조기 졸업도 하고. 근데 그거를 이제 뿌리치고 이 업에 뛰어들게 된 그 계기가?
돈이죠.
<laughs> 돈! 아, 여 장사를 하면 돈이 될 것 같아서?
도 맞는 것 같고, 사실 그 대학 전공한 것보다 저는 장사, 가게, 요식업이 저랑 더 맞는 것 같아서 좀 어떻게 보면 이십 대 초반에 딱 진로를 찾은 사람보다는 늦게 깨달은 거죠, 제가.
어. 음. 음. 어. 음.
서른이 되기 전에 찾아서 다행인 것 같고.
어. 그래도 멋있다. 그래도 그 형은 일본 있잖아. 어, 나도 한번 일본 가고 싶었었거든. 그래갖고 뭔가 이렇게 가서 좀 많은 걸 보고 좀 넓은 세상을 좀 보고 많은 사람들을 좀 접하고 싶었는데, 어, 재원이가 그래도 형은 못한 거를 재원이가 이제 가서 한다니까 너무 부럽기도 하고 좀 뿌듯하기도 하다. 어, 이제 또 배워가지고, 음, 한국 와가지고 또 이제 또 활용하면 되니까. 지금 하려고 하는 거는 고등어잖아.
네, 요즘 유행 많이 했던 거 시메사바.
그게 그냥 활어회로 먹는 거하고 그거하고 차이가 어떤 차이가 있을까?
식감도 틀리고 맛 자체가 달라진다고 생각을 해요.
음. 어, 비린내 같은 건 전혀 안 나고?
그쵸, 비린내 안 나게 잘 해야
안 나게 잘. 어, 그래. 그러면 한번, 한번 보여줘, 스킬을. 아, 머리를 여러 번 때리는 이유가 있어?
무서워가지고.
예. 아, 이 연타발. 음, 연타.
한마디 하죠. 뭐하냐.
그렇죠. 그렇죠, 그렇죠. 예.
그죠.
진짜 깨끗하다.
이 길도 너무 해보.
응.
이제 숙성이 다 끝난 거야?
시간이 끝나서 확실히 살이 연해서 안주로 그냥 살살 솔솔 이렇게.
어. 아, 살짝. 어. 일단 물기 제거.
네. 그거에 맞게 또 넣어놓으시고.
아, 그, 시- 그 시간도 그러면은 지금 비밀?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, 비밀로?
오래 하시는 분도 있고 진짜 짧게 하시는 분도 있고 십 분 하시는 분도 있고 뭐 한 시간 넘게 하시는 분도 있고 다들 다르셔가지고.
어, 음, 어, 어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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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오케이. 그러면 또 이제 냉장고로.
네. 이제 드시면 돼요.
음,
혼에누끼라고 하죠. 좀 집게.
뭐라고?
혼에누끼.
다시 한번.
혼에누끼.
어, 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살이 탱글탱글해요.
맛있네. 응. 진짜 맛있다. 아, 이 맛이구나. 가시 없는 거 확인하고. 진짜 맛있는데?
맛있죠?
음. 되게 담백하면서 식감이 되게 탱탱하네. 와.
이게 시메사바라고 봉초밥으로도 많이 하고 뭐 이소베 받기도 많이 하시고 이렇게 회로도 많이 드시고.
요즘 이거 많이 먹는다고? 음, 음, 음. 야, 이거 초밥에 먹어도 맛있겠다.
네.
아, 잠깐만. 잠깐만. 익힌 것 같아, 확실히. 대박. 음,
이거 하려고 어제 사장님 발주 넣으세요.
음, 음. 어, <laughs> 그렇지.
넣으시면 고등어도 같이 시켜주세요 이러고.
그렇지. 어. 야, 근데 맛있다. 요거 이제 가끔 이제 생각날 때 한 번씩 해 먹어야겠다.
네.
음, 맛있다. 진짜. 어, 일본 가려면 얼마나 남았지? 몇 개월 남았지?
한 반년 정도 남은 것 같아요.
반년? 그 동안에 이제 이것저것 이제 요리를 많이 이제 시도해 보겠네.
네.
재료 같은 거 사다가.
그렇죠.
어, 어, 재료 같은 거 사다가 요리할 때, 어, 와서 해 하면서 이제 같이 먹게.
네. 네.
어, 맛있다. 음, 알았어. 그러면은 다음에 일본 가기 전에 영상 한번 또 찍고, 일본에서도 영상을 찍어서 보내줘.
아, 일본에서 근황 찍어가지고.
<laughs> 어, 어, 그렇지. <laughs> 그래, 알았어. 아, 인사 한번 하자, 우리. 어, 안녕. 어. 음.